과는 제 일반 과거 일반사의 규칙 변화였고요 이제 불규 변화할 텐데 이거는 외웠던 거죠. 네, 그래서 외운 거만 확인하면 되는 거니까 수업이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모를 모레, 모르셨으면 다시 한번 테스트 할 겁니다. 테이크의 <laughs> <laughs> 과거이 <laughs> 뭐죠? 테이크 테이크 투기죠 투. 어, 벌써 다 먹었네. 웨이크에 가봐요. 워크. o i 로크, a 트 e Wake! w 가 k e Wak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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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 a k e 에가 k 요 Wake! w a 에가 w 요 k e 드라우트. Wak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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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a 두에가봐요 Deed. Did. Eight Did에 가봐요 Eight. u r t 는 똑같이. h u r 똑같이. 아. 야, 여기 불규칙 변화하고 있는데 규칙 변화을 쓰면 어떻게 해? 스피크 그렇죠. 에가봐요 Stoke. So. So. Win 에가봐요 Run. o s e 에가봐요 Roast. m a k e 에가봐요 Mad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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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세거요 자, 케임. 커메거요 케임. 커세이거버요 컷. 미스 맨. 리드. 리드는 레드지. 발음 발음은 똑같지 발음이. 발 다른 거 그러니까 스펠링이 똑같고 발음이 다르지. 레드죠. 키에 가버용. 캡스. 한번 머리에 들어가서 안 나오는 문법 중 하나고요. 네, 이따 <laughs> 그 확인하시면 될 겁니다. 모래 에는다시올 <laughs> 겁니다. 네. 1번. 네, 다시 어, 하겠습니다. 2세의 과거 i 에잇. 에잇. 드라이브의 과거용. 드롭. 드롭. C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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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. Fly. f l o o f l e w f l o o Go. w e n When. Cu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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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und. f n d Found. Found. Hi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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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이게 다, 이게 히시, 히시 똑같잖아. 히티, 티시지 그럼 이게 과거인지 현재인지 어떻게 알수 있어? 뒤에. 그, 앞에. 앞에 해리, 해리가 보니, 3인치 단수지. 응. s가 붙어있으면 현재고, s가 안 붙어있으면 과거인 거지. 아. 만약에 s가 붙으면 때린다고, s가 붙어있으면 때렸다지. 누른줄 음. 뭐 알겠어? 네. 근데, <laughs> I. 히시, I 히시면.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제, 앞뒤를 봐야지 알수 있지. 그치 나는. 그다, 다시 그래 다시 과거로 바꾸래. 잘랐다. 컷 u 떠났다. left. left. 주무셨다. slept. slept. left arm. left. 가지고 있었다. head. head. 썼다. word. 네 그래서 오늘 수업에 빨리 나뉘어 알겠지? 별로 없어할게. 외운 거라서 확인만 하면 돼, 알지? 오. 네, 자, 아, 번 맞으면 동그라미 아니면 틀면 바꾸면 예, 어제니까 뭐예요? 어제니까 뭘 써야 해야 돼? 게임을 써야 되겠지. 라운드, 지난 토요일이니까 로드, 로드. 로드죠. 음. 로드. 그로 다음에 한2 시간 전이죠. 과거시 맞지? 맞는데요. 맞죠? 맞는데. 캐치드란 말 없죠. 원어야 돼. 코 이렇게 해야죠. 구름대 지난달 구름 맞네. 이것도. 바이드란 말 없지, 모나이들 n 볼트 볼트랑 또 아, 브로트랑 헷갈리더라고 브로트는 브트는이저이스페인 조심하니까 주면 하시고요 세? 요 아, 네, 스텝 4 들어가겠습니다 스텝 4스 선생님 그냥 이렇게 된거 과거 시즌에 부정하는 거 연습하는 다요 야다음으니다 1번, 스텝 4, 1번 어떻게 해야 되니? a 보이 y a boy 아, broke the window, the window. 자, 2번 잠깐만요 히. 히. became a m i 스 d 그는 되었는데 중학생이 되었죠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만요 아, 케빈 케빈 p 드 t h i 이 c 폰온이 테이블. Kevin put his cell phone on the table. 네, I lost, I lost, lost my, my bag. On, on the subway. Subway, subway 네, He He talked sounds two is s t u 니 잠깐만요. 네. مين 스니 누가? My mom. My mom 밍... went to b i n m a r 다유다다 하셨습니다. 네. 네, 고로 하겠습니다. 네, 같이 써봅시다. 우리는 휴학 때 존심을 가지고. We h a d of the time. We h e a g of the time. A good time. 네, 그들은 지난 일요일에 떠났다. They, they went on a picnic. 피크닉. 피크닉이 뭐예요? 피크닉 소품. <laughs> 사라는 어제 점심 점심으로 파스타를 먹었다. Sarah ate Sarah eigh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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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sta. 파스타. 우리는 지난밤 배고픔과 추위를 느꼈다. 우리는 뭐였어야지? We, We felt. felt, hungry, c e l t hungry, and, and. Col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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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난주에 누가 자전거를 줍시다. Somebody, and cold. And, a, and, still. And, still mine. 네, Some b o d y somebody, stole. somebody stole. Stole. stole my bike last w e e k 엄청 빨리 어, 그래서 불기집배 는데 불기집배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? 다뭐하는데 아, 외우면 되죠. 다 외웠어. 아이, 외워 외워 야,